안녕하십니까, 심주연입니다. 지금부터 앙페르 법칙과 전자기 유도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전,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위로는 자기장이 형성되는데, 이때 이 자기장과 전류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을 앙페르 법칙이라고 합니다. 전류가 흐르는 방향으로 엄지손가락을 가져, 어, 가리킨 다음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도선을 감싸주면 나머지 네 손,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원형 도선의 경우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전류가 흐르는 방향으로 감싸진 다음 감싸주면 오른쪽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전류가 흐르면서 자기장이 생기는 것과는 반대로 자기장이 변하면서 전류가 흐르기도 합니다. 전자기 유도는 코일 주위에 자석을 움직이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하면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자, 자, 전자기 유도의 대표적인 예로는 전동기, 발전기, 그리고 교통카드 판독기가 있습니다. 전동기와 발전기는 구조가 매우 비슷하지만 에너지 전환이 반대입니다. 교통카드 판독기의 원리는 교통카드 속에는 코일이 있는데 이 교통카드를 설치된 단말기에 가져다 대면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하면서 전류가 유도, 전류가 유도되게 됩니다. 이 전류가 교통카드 속에 있는 메모리 칩을 작동시켜 정산, 정산합니다. 이상으로 앙페르 법칙과 전자기 유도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